성경 에베소서 1장 13절과 14절에서는 천국의 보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39도, 40도까지 올라가는데 너무나도 힘들지요? 자, 이런 생활 가운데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정말 살기 좋은 곳은 없을까? 이 세상에도 그런 곳은 여러 군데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천국은 그야말로 이 세상의 그 어떤 곳보다도 더 살기가 좋은 데입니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리고 아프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배가 고프지도 않고 영원히 사는 곳이니 이 좋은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사는 사람은 얼마나 복 있는 사람일까요? 자, 그런데 이 천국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계시록 21장에서 천국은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죽는 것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천국은요, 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도소, 감옥, 경찰, 검찰 다 없습니다. 억울한 일도 없습니다. 서로 고소하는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천국은 아픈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병원이 없습니다. 요양원도 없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건강하게 젊게 사는 곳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과 똑같은 몸을 가지고 우리가 영원히 삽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거기서는 늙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안티에이징, 항노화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늙지를 않기 때문에, 또 죽지도 않기 때문에 장례식장도 없습니다. 이별하는 것도 없습니다. 곡하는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천국은 강 가운데로 생명수의 강이 흐르고 좌우편에 생명나무들이 있는데 12가지 과실을 맺고 달마다 맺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마음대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천국을 누가 갈 수 있느냐? 여기 에베소서 1장 13절에서 구원의 복음을 듣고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천국의 보증을 주신다고 여기 에베소 1장 14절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업의 보증이 되사. 여기 기업은 천국을 말합니다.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할 기업을 잇게 하시나니 이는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천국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천국에 대한 보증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보증이란 말은 헬라어로 아라본인데, 아라본, 계약금 외에 더 추가로 돈을 주면서 그 약속을 확실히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부동산 계약할 때 중도금입니다. 계약서를 쓰고 도장을 찍고 계약금을 줬는데 해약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도금을 줍니다. 그러면은 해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중도금을 치른 사람은 이제 나중에 잔금 치르고 이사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천국에 대한 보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천국의 상속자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이 세상 떠나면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면서 천국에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을 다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노래하며 춤을 추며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 나라에서 우리 함께 만나 기쁨으로 노래할 그날을 기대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 모두가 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면서 믿음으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